육지에 내린 물은 뭡니까? 어? 저류 침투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강에서 바다에서 바다에서 뭡니까? 어, 수증기로 해서 구름이 되고 구름이 다시 뭡니까? 지상으로 내려서 뭡니까? 어떠한 이제 음? 하천으로 유입되는 것도 있지만 뭡니까 이게? 어? 일단 대지에 내려서 뭡니까? 땅으로 침투되고 저류돼서 뭡니까? 이게 이제 하천을 따라서 뭡니까? 어? 강을 저 바다로 가서 다시 이제 또 증발하고 이제 계속 순환을 하는 거죠. 순환. 이와 같이 그 지구적 순환 시스템을 이룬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범지구적 기후변화 현상은 그렇지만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그 순환 체계가 이제 위협을 받고 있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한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내린다든지 한 지역은 가뭄이 온다든지 이러한 문제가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또한 이제 뭐냐 그 불, 불투수면 증가가 되죠. 이제 산업 발전, 도시 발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불투 지하로 가서 지하로 들어가서 이게 갈수기 때 기저 유출로 해서 하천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하천에 투입되지 않고 뭡니까? 바로 그냥 불투수면층을 통해서 바다로 유출되다 보니까, 예? 이게 이제 갈수기의 건천화를 점점 심화시키는 그런 문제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그, 그동안 이제 정부는 많은 제도 개선과 협업을 통해서 물관리 패러다임을 변화시켜 수량, 수질, 수생태계를 통합적 관점에서 관리할수록 노력했지만은 진정한 의미에서 통합 물관리는 아직 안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물순환 체계를 이제 확립해야겠다 하는 목표를 갖고 이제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떠한 좀 건전한 물순환 체계 확립을 공동의 목표로 해서 어떠한 이제 그 수생태계를 고려한 환경 생태 유량의 공급을 제도화하고 지표수, 지하수를 통합 관리가 돼. 지표수, 지하수를 같이 확립하고 전국토의 물 저류, 함유, 순환 기능을 높이고 대체 수자원의 확보와 물수요 관리 강화에 있어서도 보다 긴밀한 어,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제 전략 가치입니다. 그러면 이제 세부적인 사항이 뭐냐? 여기 이제 나와 있죠. 어? 세부적인 사항이 여기 첫 번째 환경 생태 유량 확보 제도화입니다. 제도. 어? 어? 물순환 체계 그래서 이제 건강한, 음, 환경 생태 유량 확보 제도화. 어? 환경 생태 유량. 그래서 환경 생태 유량이란 뭐냐? 인간의 물 이용 이외에 수생태계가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유지되는 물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수생태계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담보하기 위해서 유지돼야 하는 유량을 우리가 환경 생태 유량이다 이거죠. 인간 물뿐만 아니라 수생태계 자체도 이제 건전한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에게는 물론이고 우리 곁에 생존하고 있는 모든 생명들에게도 합리적으로 배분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뭡니까? 다목천 댐 같은데 갈수기 때 물을 내보낸다든지 뭡니까? 하천, 그 하천 방류수를 뭡니까? 다시 어? 깨끗하게 만들어서 하천으로 다시 유입을 시켜준다든지 이런 거를 하겠다 이거죠. 두 번째는 이제 지표수 지하수 통합 관리입니다. 지표수하고 지하수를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통합 관리하겠다 이거죠. 그렇게 하면서 뭡니까? 어? 건강한 물산의 체계를 어? 이루겠다 이거죠. 그래서 담수자원의 약 구십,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해수가 약 구십칠 점 오 퍼센트죠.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가 우리가 이제 쓰는 이제 담수라 그러는데, 담수 중에서도 구십오 퍼센트는 뭐냐? 지하수예요, 지하수. 뭐 빙설, 빙설이 뭐 일 점 칠오 퍼센트가 돼 있죠. 그리고 나머지 쓸 수 있는 게 지표수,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담수인데, 그 담수 자원의 약 구십오 퍼센트는 지하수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이 어? 지표수입니다. 이 뒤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거는 지표수가 많이 보이지만은 실제로 많이 있는 게 지하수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뭡니까? 땅 속에 지하수를 관정을 많이 파서 농업용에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하수가 점점 내려가는 그런 문제점도 발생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지-, 눈에 보이는 게 지표수가 많아서 지표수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이제 우리나라 물은 사실 이러한 하천 저수지 댐물보다는 지하수가 대부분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하수 지파수는, 어, 지하수는 연속적이고 상호 관련성이 있으므로 하천이나 수체 관리 위해서 어느 한쪽 요소만 집중적으로 할 게 아니라 이제 통합적으로 관리해야겠다 하는 것이 이제 전략이죠.